모으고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5월 첫째 주 어린이 주일 유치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고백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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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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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촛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잘하네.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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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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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촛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아무데나 해요. 없어요.
나에게 너무나 큰 하나님 사랑, 하나님 나를 불러 자녀 삼아 주셨네. 난 하나님 형상, 난 하나님의 것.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와, 오늘 200점이에요. 네.
나에게 너무나 큰 하나님 사랑, 하나님 나를 불러 자녀 삼아 주셨네. 난 하나님 형상, 난 하나님의 것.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아, 동영상 찍어주고 싶으네.
너무 잘하는데, 예람이?
춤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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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자녀 되었네. 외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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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이름 높여. 춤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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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자녀 되었네. 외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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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이름 높여. 높고 높은 그 이름 하늘 가득한 영광 넓고 깊은 그 사랑 언제나 넘쳐나네. 춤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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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자녀 되었네. 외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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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이름 높여.
너무 잘한다. 너무너무 잘해서 깜짝 놀랐어요.
성령 받았어요?
춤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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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자녀 되었네. 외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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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이름 높여. 높고 높은 그 이름 하늘 가득한 영광 넓고 깊은 그 사랑 언제나 넘쳐나네. 춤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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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자녀 되었네. 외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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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이름 높여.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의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까마귀로 먹이시고 약한 자로 높게 하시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참 하나님 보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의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물 나와요? 물 나와? 물 안 나와? 물 안 나오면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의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까마귀로 먹이시고 약한 자로 높게 하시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참 하나님 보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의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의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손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손 하나하나 꾹꾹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손 하나하나 꾹꾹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주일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유치부 친구들 더 많이 보고 싶어요. 하루속히 코로나가 사라져서 모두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아빠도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아멘.
우리 전도사님과 선생님들과 친구들 항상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아멘.
그리고 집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아멘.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네. 이야, 오늘은 지난주에 2배의 어린이가 나왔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한지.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무슨 주일? 오, 어린이 주일이에요. 자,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선물도 푸짐하게 준비를 해놨고, 허, 너무 좋죠? 네, 골든벨도 있어요. 골든벨을 하는 이유는 우리 친구들에게 시험을 보려는 것이 아니고 퀴즈를 잘 맞히나 못 맞히나 이게 알아보려는 것이 아니고 선물을 주기 위해서예요. <laughs> 네. 자, 우리 퀴즈도 잘 맞춰주고, 어린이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말씀대로 우리 사랑스러운 유치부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올게요. 오늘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네. 시작. 어린이를 사랑하신 예수님.
자, 오늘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마가복음 10장 16절 말씀. 아멘. 네, 웅성웅성 커다란 들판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우와, 그 소식 들으셨어요? 예수님이 오신다는데요. 예수님이요? 아니, 그 유명하신 예수님이요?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를 가지고 5,000명이나 먹이시고, 그리고 눈먼 바디매오도 고쳐주셨고, 걷지 못하던 사람도 걷게 해주신 그 유명하신 예수님 말이에요. 맞아요. 예수님이 오신대요. 와, 우리도 예수님을 뵙고 싶다. 내 병도 고쳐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오시기를 기다렸어요. 또한 아기를 안은 엄마도 예수님이 보고 싶어서 모였어요. 어린아이들도 예수님이 꼭 보고 싶었어요. 예수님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웅성웅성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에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셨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말씀을 선포하고 계셨죠. 그런데 짠짠짠 짠짠짠 예수님이 보고 싶은 어린아이들도 그곳에 모였답니다. 왜 안 보고 싶겠어요? 엄마도 예수님이 보고 싶었어요. 아, 예수님께서 우리 아이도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다. 저도 예수님이 보고 싶어요. 와, 나도 예수님이 보고 싶은데 빨리 예수님에게 달려가자. 우당탕 쾅쾅, 우당탕 쾅쾅, 시끌시끌. 와, 아니 시끄러운 소리가 뭐야? 어린아이들이 왔군. 이런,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시끄럽다니. 예수님의 말씀이 안 들리잖아. 나는 예수님이 보고 싶은데 예수님 보여주세요. 저는 키가 작아서 보이지가 않아요. 나도 예수님 보고 싶다. 엄마도 말했어요. 나도 우리 아기에게 예수님께 축복을 빌었으면 좋겠어.
그때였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도대체 뭡니까? 이렇게 시끄럽다니요. 어린아이군요. 어린아이들은 이곳에 오지 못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말했어요. 그러자 그 이야기를 들으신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아니다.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아라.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천국을 볼 수가 없다. 하시며 어린아이들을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셨어요. 또한 어린아이들을 오게 하시고 품에 안아주셨어요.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다. 나는 너희들을 축복한다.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어린 아이들에게 손을 얹어서 축복하셨어요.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하는 것을 안수한다고 해요. 우리 어린아이들을 사랑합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을 축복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기도해 주셨죠. 어린 친구들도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서 너무너무 기뻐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들을 사랑하시고 특별히 축복하셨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께서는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그리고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을 볼 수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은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을 사랑한다는 것을 항상 잊지 않기 바랍니다. 아멘. 사랑이신 예수님을 가슴속에 늘 품고 잊지 않기 바래요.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특별히 사랑하시고 특별히 우리 어린 친구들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잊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감사하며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